안녕하세요. 통통보아입니다. 통통한 보통 아저씨. 오늘은 집에 와보니까 와이프가 맛있는 걸 해놨네요. 돼지고기김치찜, 호박볶음, 된장찌개, 두부만 좀 건져왔습니다. 오늘 술은 고량주. 이렇게 오늘 간단하게 한잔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. 시월 들어서 날씨가 시원해진 게 아니고 오늘 저녁은 춥습니다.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세요. 보통 아내가 김치찜을 하면 등갈비를 많이 하는데 이번에는 이게 무슨 부위인지 잘 모르겠어요. 수육용 같기도 하고 목살 같기도 하고 앞다리살 같기도 하고 네, 맛있습니다.
확실히 와이프가 요리를 잘하는 것 같아요. 오늘은 아내 덕에 간단하게 그냥 술 한잔 잘 마시고 있습니다. 오늘 통통보아의 혼술 영상 촬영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낮밤 기온차가 심합니다. 감기 조심하시고요. 좋은 밤 되세요. 감사합니다.